자, 맹자 고자상의 십일 절, 학문이란 잃어버린 마음을 찾는 것. 이제 요게 맹자가 자기를 수양하는 방법 중에 여태까지 무슨 뭐 존양하고 확충하고 명, 명선하고 이제 이런 얘기를 하다가 요거는 조금 내가 보기에는 이제 맥락이 다른 얘기라는 거예요. 지식, 학문이라고 하는 걸 왜 하느냐. 이것도 자기 수양의 한 방법이라는 거예요. 읽겠습니다. 맹자가 말했다. 인은 사람의 마음이고 의는 사람의 길이다. 그 길을 내버려 두고 따르지 않으며 그 마음을 잃어버리고 찾을 줄 모르니 슬프도다. 사람들은 닭과 개를 잃어버리면 찾을 줄 알면서도 마음을 잃어버리, 잃어버리고는 찾을 줄 모른다. 학문하는 방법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잃어버린 마음을 찾는 것일 뿐이다. 아, 요거 뭐 대단한 문장이죠. 학문을 왜 하는 거예요? 학문을. 음? 자신의 마음을 찾는 거라는 거예요. 요게 이제 사실은 이 서양과 조금 달리 서양에서 학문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생각하는 건 좀 드물죠. 어, 자기의 마음을 찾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요걸 나중에 왕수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걸 치양지, 양지라는 건 뭐예요? 사람의 마음속에 근본적으로 착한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. 양지. 그거를 이룬 거. 치라는 게 뭐예요? accomplishment죠. accomplishment. 그걸 이룬 상태. 자신의 마음을 잃어 찾는 거. 그게 이제 양지라는 거예요. 응? 그 양지에 관련된 아주 유명한 그 이게 진심상의 십오 절에 있습니다. 요거 조금, 요것도 아주 유명한 그 인용이기 때문에 한번 읽겠습니다. 여기 진심상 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, 맹자가 말했다. 사람이 배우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것은 타고난 능력이요. 양능이라고 되어 있어요. 한문으로. 생각하지 않아도 아는 것은 타고난 지능이다. 양지, 요거죠. 두세 살 난 어린아이라도 어버이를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이 없고 성장에서는 형을 공경할 줄 모르는 사람이 없다. 어버이를 친애하는 것이 인이고 윗사람을 공경하는 것이 의다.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인과 의를 보편적으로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. 아, 요게 아주 그 유명한 문장입니다. 이것도. 양지란 말을 썼어요. 양지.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그 고자상의 십일 절에서는 자신의 잃어버린 마음을 찾는 방법, 뭐 그러면서 그걸 치양지라고 썼어요. 요거는 이제 주로 왕수인이 나중에 했던 거예요. 양지를 실현하는 거, 어떤 어, 이 실현한 상태, 그걸 치양지라고 하는데, 맹자는 뭐라고 그랬냐면 사람에게 양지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. 가르치지 않아도 어, 뭐가 그 인과 의가 뭔지를 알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. 제가 요거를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, 요 부분이 사실 여태까지 마음의 길을 달려라, 뭐 존양을 해라, 확충을 해라, 뭐 요런 거하고는 조금 결이 다른 이 맹자 안에서의 어떤 그 자기를 수양하는 방법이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요 정도까지 해서 맹자의 텍스트는 좀 그만두고 이제 주희라고 하는 사람을 볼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주희라는 사람이 사실은 음,